안녕하세요. 희동이의 잡과사전 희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여러분 밤에 방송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길게 안 할 거고요. 음악도 많이 안 들 거고 그냥 딱 한 가지 어, 그날 하루 있었던 그런 이슈적인 문제로 잠깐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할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요. 오늘의 키워드는 나비 효과입니다. 많은 분들 아시기도 하죠? 나비 효과가 뭔지. 자, 오늘 뉴스에서요. 성관계 몰카 촬영으로 정준영이 구속됐습니다. 네, 다들 잘 아시죠? 그리고 그동안 오래 끌었던 뉴스인데요. 가수 정준영 씨가 성관계 몰카 그리고 유포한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이제 이게 시작이고 이제 앞으로 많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왜 여기에 나비 효과를 언급했냐면요. 제가 방금 티비를 한 프로 봤습니다. 제이티비씨 이규현의 스포트라이트를 봤습니다. 여러분, 나비, 이번에 버닝썬 사태에 대해서 처음 시작은 어디서 출발했는지 아시죠? 네, 처음 시작은 잘 아시겠지만 김모 씨가 버닝썬에서 폭행당한 걸로 시작했습니다. 클럽 안에서, 클럽 홀 안에서 어떤 사람에게 폭행을 당하고 그걸 구경하고 있던, 보고 있던 그 클럽의 조금 높은 직원이 간부쯤 되겠죠. 그 김모 씨를 헤드락 걸어서 밖에 데리고 나와서 문 밖에서 길에서 무참히 폭행을 하고, 그리고 신고받고 온 경찰은 그 폭행한 사람들을 처벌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폭행 피해자를 수갑을 채워서 결박해서 연행해 갔습니다. 그래서 그 김모 씨가 억울해서 여러가지 조사를 하게 되고, 조사를 하면서 버닝썬 관련 피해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조사를 해보니 여성분들이 꽤 많이 연루, 꽤 많이 관계되어 있었고요. 그분들이 대부분 얘기했던 것이 뭐 성폭행을 당한 것 같은데 기억이 필름이 끊긴 것처럼 전혀 나지 않는다. 스타킹을 신고 있었는데 스타킹을 신고 있었는데 벗겨져 있었다. 뭐 이런 식의, 그러면서 기억 통째로 없어졌다. 그런 식으로 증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증언을 모아서 이거 심상치 않겠구나 하면서 조사를 해보니까 일명 물뽕으로 불리는 지에이치비 마약, 그것이 연관되었다는 확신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그걸 토대로 제이티비씨라든가 믿을 수 있는 언론에 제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언론이 취재를 하게 되고요. 언론이 나서게 됐죠.
여기서 어, 지에이치비 일명 물뽕으로 불리는 이 마약이 어떤 거냐면요. 저도 그런 거랑 <laughs> 관계없이 살기 때문에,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한데, 제가 이번 뉴스를 통해서 제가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그게 일명 데이트 마약 내지는 성폭행 마약으로 불리는 것으로, 복용하고 나서 거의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인체에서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서 증거도 남지 않고, 그리고 기억이 통째로 없어지는 것 듯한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연관되어 있다는 생각을 하고 조사를 해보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많은 것이 연관되는 것 같고, 그리고 처음에 단순하게 폭행으로 시작했던 사건이 점점점 커지면서 파헤치다 보니까요. 탈세, 정경유착, 그리고 어, 뿌리 깊은 부정부패, 그리고 이중장부, 이중메뉴판, 마약, 폭행 등 여러가지가 거의 종합세트에 가까운 부정부패가 연루되어 있다는 것을 조사를 하는 과정에 알게 되니까 더욱더 문제가 커지게 됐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어, 방금 좀 전에 이규원의 스포트라이트를 보면서 이 사건이 또 더 거슬러 올라가니까요. 여러분 잘 아시죠? 일명 맥값으로 불리는 어, 이천십 년에 있었죠. 한화그룹의 김승연 회장의 아들에 대한 보복폭행, 그리고 그 더 앞에 또 큰, 어, 저, 어, 경찰계통의 비리자들하고 연루되어 있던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거의 그때 비리는 거의 일개 지구대가 통째로 날아가는 그런 사건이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아무로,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죠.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 피의자들, 가해자들은 생각했던 그 폭행 사건이 이렇게 큰 파장을 불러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참 안타까운 거는요. 우리 사회가 역시 돈과 권력이 없으면 그냥 짜져야 되고, 돈과 권력이 없고 힘이 없으면 그냥 찌그러져야 하는 그런 사회. 그런데 그, 거기에 돌멩이를 하나 던졌는데 그 돌멩이를 받은 사람이 좀 지혜로우면서도 정확하게 사태를 생각을 하면서 깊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 김, 피해자 김모 씨는요, 자기가 피해받았는데 지금도 누군가가, 그리고 지금도 어떤 여성이 이런 피해를 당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집요하게 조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강남경찰서에서 최초 김모 씨의 증언한 조서가 없어진 겁니다. 어, 이런 게 없어지게 되면 이거는 공문서 위조 내지는 공문서 어, 탈루가 되거든요. 탈루라고 하는 용어가 있나요? 아무튼 그런 건데요. 어, 그래서 문제가 더 커지다 보니까 이제 지금 광역수사대까지 나서게 됐죠. 그리고 국회 청문회까지도 올라가게 됐습니다. 문제가 분명히 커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어, 저 역시 어, 만약에 이런 경우가 당했으면은 저는 물론 클럽 같은 데 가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럴 나이도 아니고 이젠요. 그런데 그랬다고 한다면은 분명히 또 피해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나왔겠지요. 그때 이 사건이 처음에 불거졌을 때 도리어 가짜뉴스가 또 판을 치기 시작하면서 뭐라가 나왔냐면요. 그 김모 씨가 클럽 내에서 어떤 여성을 성추행하려고 했다. 어떤 여성을 강간하려고 했는데 강간 미수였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콜 한잔 마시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가짜뉴스가 판치고 도리어 피해자를 피의자로 몰아가고 피해자를 가해자로 몰아가고 피해자를 쓰레기로 몰아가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여기서 피해자가 지혜롭게 대처하는 바람에 오히려 문제가 제대로 밝혀지게 됐죠. 여기서 제가 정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피해자, 어, 사회적인 약자입니다. 평범한 사람이고요. 우리가 무슨 문제가 발생했을 때 평범한 사람에게, 사회적인 약자에게 좀 더 편이 돼주고 그 사람 말을 귀담아 듣는 것은 왜 우리가 하지 않을까요? 처음에 최초 폭행한 사람은요, 그 버닝썬의 브이아이피라고 합니다. 브이아이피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 버닝썬의 간부가 나서서 어, 그 브이아이피를 도와주고 <laughs> 그런 문제가 발생했죠. 우리 사회가 좀 약자들, 사회적인 약자들, 장애인들, 어린이들, 노약자들, 이런 사람들을 조금 더 이해해주고 그 사람들을 편이, 편이 돼주는 그런 관대함이 너무 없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피해자가 도리어 가해자가 되고 쓰레기가 될 뻔한 상황에서 어, 문제가 점점 더 커지게 되면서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게 된 것이죠. 하, 선진국은요, 돈 많다고 선진국이 아니라 그 사회적인 약자를 배려해 줄 줄 아는 나라이기 때문에 선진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나비 효과라고 제가 얘기했는데요. 나비 효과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잘 몰라서 좀 찾아보고 조사를 해봤습니다. 나비, 나비 효과는요, 어, 나비의 작은 날개짓이 날씨 변화를 일으키듯 미세한 변화나 작은 사건이 추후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결과로 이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나비 효과는 원래 과학 이론이었는데 사회 현상을 설명하는 광범위한 용어로 사용되게 됐습니다. 이 용어는요, 천구백오십이 년 미스터리 작가인 브래드버리가 시간여행에 관한 단편소설 천둥소리에서 처음 사용했고, 이를 대중에게 전파한 사람은 미국의 기상학자 로렌츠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로렌츠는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기상 변화를 예측하는 과정에서 정확한 초기값인 영 점 오공육일이칠 대신 소수점 이하 일부를 생략한 영 점 오공육을 입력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영 점 영영영일이칠이라는 근소한 입력치 차이가 완전히 다른 기후 패턴 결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 로렌츠는 그러한 사실을 연구 결과로 발표했는데, 이에 대해 한 기상학자가 다음과 같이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갈매기의 날갯짓 한 번만으로도 기후 패턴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과 진배없네요. 이 말을 듣는 로렌츠가 순간 아이디어가 반짝하면서 갈매기보다 나비의 날개가 자신의 연구 결과를 좀 더 극적으로 보여줄 수 있으리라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 로렌츠는 미국 과학진흥협회에서 강연 의뢰를 받는데, 그는 청중을 사로잡을 강연 주제를 고민하다가 마땅한 주제가 떠오르지 않았죠. 그때 동료 기상학자인 메릴리스가 브라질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하면 텍사스에서 토네이도가 일어날까라는 주제를 제안하게 됐습니다.
나비 효과의 모든 것을 담아낸 이 문장은 나비 효과를 설명하는 대명사가 됐죠. 세계 경제계에도 이런 나비 효과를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천십일 년 세계 경제 상황에 미국의 신용평가 회사인 스탠더드 앤 푸어스가 재정적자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이유를 들어 미국의 신용등급을 트리플 X, 아, 트리플 A에서 더블 A 플러스로 강등했습니다. 한 등급 강등이죠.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으로 인해 중국, 한국, 독일 등 전 세계 주요국 주식시장에 일제히 빨간불이 들어왔고 경제 성장률도 급락했습니다. 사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유럽연합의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가 증폭됨으로써 그리스, 스페인 등의 신용등급도 줄줄이 낮춰졌습니다. 그리스는 국가부도라는 최악의 사태까지 맞았습니다. 세계 경제에 토네이도가 불어닥친 것이죠. 여기서 잠깐 얘기가 나왔는데 어, 그리스 국가부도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자면요. 그리스 국가부도는요, 과도한 복지 그리고 어, 좌파들의 집권 때문에 국가부도가 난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도 일부 있겠죠. 하지만 그, 그것은 그것이 발생하게 된 원인을 들어가면요, 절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는 부정부패 때문에 망한 것입니다. 어떠냐면요, 국회의원이 한 명 뽑히죠. 그러면은 그 국회의원이 일곱 명, 일곱 명의 공무원들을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을 주게 됩니다. 물론 정년 보장되지요. 그런 공무원들을 아무런 자격 조건 안 달고 시험 안 치고 공채 안 거치고 그냥 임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을 국회의원의 공무원으로 임명할까요? 답 나오지요. 자신의 자녀들, 친인척들, 지인들, 능력 안 되는 이런 사람들을 심어놓게 되는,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국회의원이 다음에 또 국회의원 또 되겠지요? 자기가 또 떨어질 수도 있겠지요? 다른 사람이 되겠지요? 그러면은 일단은 일곱 명은 정년까지 보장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일곱 명은 또 누가 심어놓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공무원은 생산 집단이 아닙니다. 소비 집단이죠. 점점점 많아지면서 각종 공무원 연금과 정년 보장되고, 그런데 능력은 또 없어요. 그러면은 사회가 망하는 거죠. 나라가 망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 그리스가 망했지, 절대 그리스가 복지 때문에, 과도한 복지 때문에 망한 거 아닙니다. 과도한 복지 때문에 망했으면요, 영국, 스웨덴, 덴마크, 핀란드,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이 먼저 망해야죠. 근데 그 나라들 안 망하잖아요. 잘 돌아가잖아요. 도리어 다른 유럽의 그 정도 수준까지 안 되는 복지국가를 표방하는 나라들이 그런 수준까지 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프랑스 그렇게 해서 출산율 늘었습니다. 출산율 느니까요, 나라에 희망이 생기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는 나비 효과 이걸로 얘기를 마치고요. 어, 노래는 딱 한 곡, 딱 한 곡 함께 듣고 싶습니다. 어, 다 같이 힘을 내고 다 같이 좋은 세상을 만들고 다 같이 희망을 가지고 원하는 마음으로 오래된 노래지만 명곡이죠. 베이스 황상연이 부릅니다. My Way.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And I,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friends, I say it clear, I stand my case, of which I'm certain. I live a life that's full. I travel and every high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Regret, I had a few, but then again, too few to mention. I did what I had to do, and saw it through without exemption. I planned each and a course, each careful step along the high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Yes, and what time I'm sure you knew when I lost what I could do, but so it all when there was done, I had it all and spit it I faced it all when I stood tall and did it my way. I know I did not be cry. I had my peace, my shadow loser, and now, as tears subside, I find it all so amusing to think I did all that, and may I say, not in a, not in a shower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So what is man, what is God? It's nothing says that it is wrong to say a thing is written, and nothing all of me in the record show I took the law. Yes, it was my way.